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이백이십오조 퍼붓고도 참사. 이 속도면 십삼 년 후 최악의 상황 온다. 우려보다 더 심각한 인구 감소. 이 속도면 십삼 년 후 인구 사천만 명대. 합계 출산율, 출생아 수 등 통계청 예상 모조리 빗나가. 고령화로 생산성 큰 타격, 소비 침체, 디플레, 인력난, 아우성. 복지는 갈수록 늘어 재정 위협, 국민연금 고갈도 더 빨라질 듯. 이렇게 심각한 출산율로 인해 국가 경제가 사단이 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이 내놓은 평가였습니다. 한국경제기사에 따르면 이월 이십사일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출생, 사망 통계를 내놓았는데 작년 출산율, 출생아 수 등 지표가 이천십구 년 통계청이 예상한 수치보다도 현저히 낮게 나왔으며 이런 속도라면 총 인구가 사천만 명대로 가라앉는 시점도 당초 예상 이천사십사 년보다 십 년가량 빨라질지 모른다고 합니다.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교사 취업난 심화, 노동력 고령화로 인해 경제 생산성 저하 등 인구 리스크도 커질 것이라고 했죠. 또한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합계 출산율이라 하는데 이천십팔 년 영 점 구팔 명, 이천십구 년 영 점 구이 명을 기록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영 점 팔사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여성이 평생 아이를 한 명도 안 낳는 나라가 된 반면 출산율이 세계적으로 낮은 대만은 이천십팔 년 일 점 공육 명에서 이천십구 년 일 점 이 명으로 높아져 한국과 몹시 비교되기도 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지난해 결혼 건수가 이십일만 사천 건으로 전년보다 십 점 칠 퍼센트 줄게 되면서 출산율 역시 급감하게 되었다고 하며 이런 추세로 갔을 때 통계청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대로라면 이천삼십사 년에 한국 인구 사천구백구십삼만 명으로 오천만이 깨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국가, 앞으로 한국에 다가올 위기이기도 하고 이런 추세로 계속 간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방 소도시 소멸은 물론 국지적으로 주거지 및 상권의 붕괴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인구 감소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그럼 앞으로 부동산 투자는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럼 저는 오히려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럼 인구가 사천만대로 깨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시겠습니까? 저는 앞으로 도심 중심지의 부동산이 점점 더 귀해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는 베드타운이라 해서 광역시 주위로 위성도시가 생겨났지만 결국 일자리가 없어 낮에는 상주 인구가 없는 도시의 경우에는 노후되면 노후될수록 앞으로도 도심으로 회귀하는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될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라도 투자를 할 때는 광역시 이상급이나 인구가 증가하면서 성장하는 도시, 이런 곳 위주로 바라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인구가 백만이 넘는 광역시조차 입지가 상대적으로 약한 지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광역시에서도 가급적이면 A급지로 목표를 삼고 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는 단순히 과거에 좋은 지역이었다 해서 값이 떨어졌으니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했다간 정말 큰 코 다칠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누구나 선호하는 지역이 부동산 침체로 인해서 하락한 경우에는 옳다구나 하면서 들어가는 것이 정답이지만, 직주 근접 수요가 아니라면 수요가 약한 입지의 경우에는 값이 떨어졌으니 들어갔다가 신규 투자 기회비용을 날릴 수 있는 상황에 봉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시가 광화문역, 동대문역, 왕십리역 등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정거장 세 곳을 추가로 신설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수도권의 주요 거점 간 빠른 접근과 대중교통 이용 편익 향상을 위해 서울시가 국토부에 건의를 했다는 건데요. 물론 서울시가 요청한 이 세 곳의 정거장이 환승역이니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다는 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서울시가 건의한 이 세 곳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이 아니라 지티엑스를 갖고 정치적 이슈로 활용하는 것이 매우 불쾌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감나라 배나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미 경기도권에서도 너도 나도 우리 도시에 정차시켜 달라며 아우성 쳐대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된다면은 지티엑스가 경기도에서 서울까지 광역급행철도라는 명칭이 무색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인천행 급행열차처럼 일반 지하철보다는 빠른데 요금만 비싼 수준으로 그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자체 재보궐선거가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국가 예산은 한정되어 있는데 이제 대한민국 전역을 개발 붐으로 일으키겠다며 공항, 철도, 주택 건설로 난리도 아니죠. 과거 이전 정부의 뉴딜 정책을 비판하던 그들이 지금 와서 신뉴딜 정책을 펼치니 저는 정말 당황스러울 따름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정치 채널에서 하는 것이 맞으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국토부 차관께서 앞으로는 매월 주택 공급 일정을 발표하겠다고 합니다. 광명 시흥 신도시 물량 이만 팔천 호는 민간 분양 가능. 앞으로는 지자체와 협의가 완료되는 즉시 바로바로 발표하겠다며 집값 안정을 위해 수급 불안을 해소하기에 노력하겠다고 했죠. 삼월에는 도심 공공 확대를 위해 지자체가 요구한 지역을 발표하고, 사월에는 전날 발표한 공공택지 외 남은 물량을 공개할 것, 오월에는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공모에 들어가 칠월에는 후보지를 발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국토부 차관께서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요. 광명 시흥 신도시를 조성하기에 강남 수요는 다 흡수할 수 있을 것. 이미 과천과 하남 등에도 공급 대책을 마련했다. 저희가 생각하는 압구정 청담 대치가 있는 그 강남 맞으시죠? 아니 어떻게 강남 수요를 경기도 동서남권 신도시로 잡는다는 천부적 발상을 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전국의 자사고를 폐지하니 지역별 교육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었고, 너도 나도 자녀들의 우수한 교육을 위해 강남으로 오기에 강남 집값이 문제가 된 것인데 그냥 신도시 하나 짓는다고 강남 수요가 다 거기로 갈 것이라고 생각하다니, 이러니 대한민국 부동산 정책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었던 이유겠죠. 정책의 실효성부터 검토를 해야지 주거평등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념을 경제 자유경제시장 체제에 주입을 하고 있으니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겁니다. 제발 부동산에 여러분의 이념을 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